태연이 아. 아. <laughs> 태연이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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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, 아구 잘 먹어.
어이구 잘 먹는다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맛이 어때요? 태연이 첫 냠냠은? <laughs> 아, 태연아, 아. 아, 아, 아. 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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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구. 암냠냠, 암냠냠. 아이고, 뭐, 입에 들어간 것도 나온 게 더 많아. 암냠냠, 냠냠냠, 냠냠냠, 냠냠냠. 아, 아. 아구, 넙죽넙죽 잘 받아먹어.
<laughs> 아이고, 이래 잘 먹나, 처먹는데.
어구, 아구, 이거 넙죽넙죽.
아이고.
근데 뭐, 입에 들어간 것보다 나온 게 더 많다, 그자? <laughs> 아구, 아구. 맛이 어때? 아.